꼭 해야 되는 건가요?
그러니까 이게 되게 애매한 문제인데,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이거 제가 얘기를 되게 잘해야 될 건데, 언제 우리가 피임을 한다고 그게 다 성공하는 건 아니거든요.
아, 그쵸.
그러니까 언제 내가 아기가 생길지 모르는 거기 때문에 가임, 임신 가능하다면 조금 더 안전하고 건강한 아이를 낳기 위해서 미리 해둬도 됩니다. 해도 나쁠 건 전혀 없는 검사예요.
하긴 해도 나쁠 게 없겠죠.
그죠? 근데 이제 경제적인 것 때문에 조금 비싸요. 경제적인 분이 조금 부담이 될 수가 있는데 아이를 계획하기 6개월 전에는 꼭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근데 내가 아기를 갖고 진짜 철저히 피임을 할 거다 그러면은 일단 이 검사를 언제 할지는 조금 생각을 해보셔도 되는데, 아까 제가 얘기한 것 중에서 안검사랑 초음파 분비물 검사는 아이 갖는 거랑은 또 별개로 그냥 여성 자체로도 본인의 건강을 위해서 해두면은 좋은 검사기 때문에 1년에 한 번 정도는 이제
주기적으로 좀 하는 게 좋아요?
그렇죠. 성인이 됐고 성생활이 시작이 됐고 또는 성생활이 시작이 되지 않았더라도 여자로서는 기본적으로 해야 될 검사입니다. 그거는 꼭 아기 가지려고만 하는 검사가 아니라 기본 검사인 거고요. 아까 제가 말한 B형 간염, 에이즈 매독, 풍진, C형 수두항체는 이제 조금 임신이랑 관련되는 검사예요.
아니, 그러면 그냥 뭐 어디 산부인과 가서 저 웨딩 검사 좀 해주세요. 이렇게 하면 되나요?
네, 그럼요.
아, 진짜요?
산부인과 가서 결혼 예정인데 기본 검사 받고 싶습니다.
아, 기본적인 검사를 좀 받고 싶어요.
네네.
저는 아기를 계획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얘기하면 돼.
그러면은 이렇게 상담을 하고 생리하는 역을 보고 기본 검사만 할 수도 있고, 생리 패턴이 조금 안 좋으면은 다른 검사를 할 수도 있겠죠?
그 보건소에서도 이런 검사가 있나요?
네, 해줍니다.
보건소도 가도 되고, 뭐 산부인과 가도 되고.
가셔도 돼요. 네.